저번에 그 행님이 조지났네.
어.
<laughs> 어머, 망쳐놨네, 너를.
나 편집 안 해줄 건데. <laughs>
Hey yo, G T YUN?
자, 자, 해물짬뽕 하나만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중식당 연경이라고요. 북경의 옛날 이름이 옌징? 어, 그래서 연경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한국으로 치면은 서울 아니고 한양? 뭐 그런 느낌?
베이징?
음, 베이징의 옛날 말. 어. 저는 여기에 지금 오늘이 네 번째거든요. 처음에 와서 애들하고 데리고 와가지고 쟁반짜장 먹고, 그 다음에 짜장면 먹고, 그 다음에 짬뽕 먹고, 오늘 또 짬뽕. 예. 네 가지 중에서는 일단 짬뽕이 제일 좋았던 걸로. 그 쟁반짜장도 맛있었어.
응.
음.
근데 오늘 왜 빨간색으로 깔맞춤 했어요?
짬뽕 먹으려고 마음 먹고 왔거든. 어.
아,
짬뽕 국물 튀면은 티가 좀 덜 나라고. <laughs> 아까 흰 옷을 꺼내 입었어.
어, 튀는 순간 피가 터지죠.
가, 어, 가만히 생각하니까, 어, 어.
<laughs> 피 터지지.
<laughs> 어.
G T YUN?
이거 뭐지, 근데?
자스민.
음.
음. 한번 보여주시죠. 물 색깔. 물 색깔 하니까 이상하다.
물 색깔. 자스민.
음.
보통 중식당하고 좀 다르게 단무지가 커. 음. 얇고 반달 모양이 아니고.
음. 여기 깍두기가 맛있어요.
아우.
새콤하나?
음. 사장님, 이거 이름 뭐예요?
짜사이.
짜사이. 짜사이.
양파인데?
양파는 중국 김치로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야. 야,
무과에서 파는 게.
아, 중국 김치요?
예, 예.
양파.
중국 말고 양파도 들어가 있어요.
양파 말고 있어, 여기.
무칠 때 잘 무쳐야 돼요.
음.
그럼 양파랑 뭐가 들어간 거예요?
양, 양파하고 그 짜사이라는 무과에 속하는
음.
채소야, 채소.
채소, 야채, 야채.
우리나라에 없는가?
얘 없죠? 중국 사천에서 나오는 거, 사천 지방에서 나오는 거.
음. 음.
경남에도 사천 있는데.
약간 중독성이 있어요, 그거.
맛있어요.
한번 맛보면은 자꾸, 자꾸 손에 가요.
네. 이게 잘 안 나와요, 일반 중식당에.
예, 중국집에 없지요, 거의. 작은 집에는 거의 없죠.
난 처음 봤어.
중국집에, 큰 집에 가면은, 호텔 같은 데 가면은 저걸 줘요.
어, 어.
아, 호텔 같은 데 안 가보셨구나.
예, 예. 호텔이라든지.
호텔까지 가서 짜장면을 왜 먹어?
아, 호텔 같으라든지.
응?
나왔습니다.
자, 나왔습니다.
어, 사장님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조금씩 맛을 보세요.
아, 안 줄 건데요?
안 줄까요?
네.
찍어야 돼요.
예.
<laughs> 음.
저는 조금 이따 다시 올 거예요.
예.
나중에 다시 온대요.
네.
음.
맛있겠다.
새우. 이거 오징어? 깐새우. 이건 뭐지? 이것도 오징어인가? 음.
어.
살 뺀다며. 뭐 청경채랑 뭐 되게 많이 들었어요.
채소 많이 들었네. 그거는 살이 안 찌지.
음, 음. 나 말고 너.
그러니까 채소가 많이 들었으니까 살이 안 찌지.
내가 코끼리도 제 시간 동안 몇 번 얘기하지. 음,
왜 우리 항상 중국집 가면 냉동 오징어 나오는 거 있잖아.
음,
왜 질긴 거. 대왕 오징어.
음, 페루산.
어, 어, 어. 그게 안 들어가서 좋아.
음. 이거 아까 얼마였지? 짬뽕? 칠천 원?
칠천 원?
음. 일단,
해산물이 들어가 있는 해산물이 고급져.
아, 어차피 나야 먹어본 거니까 이미 맛을 알고 먹으니까.
새우, 새우 여기 주세요. 어.
자,
옆에서 수발 드는 시녀 같아.
보세요.
밥 못 먹고 있잖아, 막. 옆에서, 어? 드시는 걸 이렇게 보는 거야. 어, 원래 근데 이 독이 들었나 먼저 그 맛을 보는 거 아니야?
거기, 거기, 거기 시녀 좀 조용히 좀 할래? 배우 밥 먹잖아.
무시라고?
<laughs>
저희 동네에 진짜 중국집 맛집이 없었거든요.
음. 그러기도 쉽지 않은데, 그제?
그러니까. 근데 여기 아파트가 큰 단지가 롯땡 음, 들어서면서 맛있는 집이 생겼어.
어. 음.
또 우리 구독자님들 내 면치기 얼마나 어떻게 하나.
끊으면 안 돼.
근데 이 집이 면이 딴 데 비해서 길지가 않은 편이에요. 난 좀, 난, 어, 난 그게 좀 불편해.
근데 그건 자기가 느끼는 거고. 음.
이게 막 길게 먹는 느낌이 있는데,
근데 앞에서 보고 있으니까 굉장히 부담스럽겠다.
음.
음, 근데 자기가 면을 안 끄고 잘 먹는 거지. 이것도 가위로 잘라서 먹는 사람들도 있어. 그래서 짧은 게 아니야.
아니, 그 말도 맞는데, 보통의 중식당에 비해서는 짧아. 지금 사장님이 의도하신 것 같아.
음, 그렇지.
어.
먹기 좀 더 편하게.
어. 근데 대부분 사람한테는 뭐 그게 또 편하게 와닿을 수도 있는데, 나같이 냉면도 안 자르고 먹는 사람들은 어? 면이 왜 짧지? 이렇게 한 번에 들어간 그런 포만감 같은 게 약간 떨어져.
응, 응.
근데 그거는 뭐 내가 특이한 거니까 자기 말대로.
그, 그 꽂혀있는 숟가락 좀 빼줄래요? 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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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그,
참 성격 안 좋아.
아, 이거는 단호박 식혜.
음.
네.
아무것도 안 드시니까 그죠?
감사합니다.
조금 드셔야죠.
참 나중에 올 거예요.
고맙습니다.
아, 나중에 오셔도 드세요.
어, 어, 어. 한 두 시간 있다 올 거예요. <laughs>
단호박 식혜입니다.
사장님이 주셨어요. 단호박 식혜. 이거라도,
단호박 식혜도 난 여기 와 처음 봤어.
응, 이것도, 이거라도 먹으라고 안쓰러우셨는지.
어. <laughs> 한 십오 일 굶겨야 돼, 살 빼려면. 요거 하나 먹고.
옆에 강아지들이 주인이 먹는 거, 치킨 먹는 거 옆에서 보는 느낌이 이 느낌이 또 든다.
어. 너 지금 표정 어떤지 몰래?
아니,
<laughs> 음.
맛있냐?
아, 아, 맞다. 면도 보통 짬뽕에 비해서는 얇아요. 어. 예.
그게 너무 좋지 않아요? 음,
이건 호불호는 갈릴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난 얇은 게 좋은데,
음.
라면보다는 굵고 일반적인 짬뽕 짜장면 면보다는 가는. 음.
자, 들이켜 보시죠.
뜨겁다. <laughs>
어, 침 넘어간다. 어, 또 빨간 걸 맞춰 입고 오셔가지고 약간 중국 필 나네요.
아, 음.
맛있죠?
두 번 먹었거든요. 한 반 정도? 절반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음. 아, 어제 술을 마실걸. 아, 씨.
늦은 후에.
아, 이건 못 먹겠잖아. 아씨.
내 식당 안에도 재즈가 흘러나와.
음. 나 안 그래도 이것 때문에 저작권 걸릴까 봐 <laughs> 아까부터 생각하고 있어.
음, 어, 어, 어.
뭐 걸려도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음.
아니 근데 진짜 호텔 중식집을 한 번도 안 가봤잖아 우리가.
음, 너만 안 가봤겠죠.
G T YUN?
근데 호텔 가서 중식당을 크게 갈 일이 있나?
중국 사람들.
<laughs> 중국 사람들이 중식당을 왜 가? 맛있겠다. 난 촬영 끝나고 나 여기 음, 먹고 갈 거야.
누구 온다며 지점장님하고.
일단은 먹고 전화할 거야. <laughs> 그 사람들 알아서 살아야 되겠어.
자기 먹는 것도 내가 촬영하고 갈까?
아니?
아 별로 하는 거 없으면 아까 두 개 시켜 같이 먹지 그랬어.
흘렸지? 흘렸지?
뭐, 아니?
지켜보고 있다.
음.
아우, 잘 먹네. 니 집 자식인지. 음, 며칠 굶은 사람 같아.
음.
집에서 밥 안 해줘요.
다시 가주세요. 다시 가주세요. 시원하면.
음. 어느 순간 내 연주 영상이나 바이크 영상보다 먹방이 조회수가 더 나오기 시작했어.
나도 그게 더 재밌는 것 같아.
자꾸 이런 식이면 나 바이크도 못 치고, 아, 바이크도 못 타고, 바이크도 못 타고, 어, 응?
바이, 바이크를 처음
기타도 못 치고, 뭐 이상하게 되는데?
들어가 있는 재료들이 다른 중식당하고 좀 다르죠.
음. 음. 뭔지 모르겠는 것도 좀 있어.
응, 응, 응. 근데 다 맛있지.
음.
응.
아는 게 새우랑 청경채랑 버섯 말고는, 목이버섯 말고는, 그냥 진짜 신경을 많이 쓴 게 보인다, 이런 거.
그러니까 내가
어. 난 솔직히 말하면 아직까지도 종로반점 짬뽕이 나한테는 일 위고, 요거는 이 위 내지 삼 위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응, 응, 응.
근데 진짜 맛은 있어요.
아, 재료가 정말 고급지게 많이 들어갔어.
음. 내가 면 다 먹었나 보다.
여기
홍합이 하나도 없어요. 물어볼까, 사장님한테? 홍합 왜 없냐고.
우리 집에요?
예?
홍합?
예.
안 넣어요.
홍합 없는 짬뽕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그래요?
예.
아니, 홍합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하시는데 싫어하시는 분은 안 드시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저희 집은 홍합 안 넣어요.
오빠 내 말 맞잖아.
음. 저도,
홍합, 홍합 안 넣어도 국물 깨끗하지 않아요?
네,
네.
어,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음. 궁금한 게 많은 어린이였구나.
면도 물어볼까? 사장님, 여기 면은, 면은요, 면 길이가 일부러 딴 데보다 조금 짧게 만드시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일부러?
일부러죠. 너무 길면은 드시기도 조금 불편하잖아요.
긴 걸 불편하실까봐.
아, 하기다 기계로 빼니까 쭉 빼면은 길게 할 수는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우리가 어느 정도 딱 하면은 잘, 잘라버리니까.
아.
음.
그래서 드시기 좀 불편하지가 않잖아요.
그럼 제가 먹어본 면 요리 중에서는 가장 짧은 면이라.
괜찮아요?
아니, 저는 긴 걸 좋아해요.
긴 걸 좋아해요?
그리고, 예, 예. 냉면처럼. 냉면도 안 잘라 먹거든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이 정도를 좋아해. 안 그러면 다 중간에 너무 길면 자르잖아.
자르고 자르시는 분도 자르는데 저희 집에는 그렇게
음.
가위를 대야
안 해요.
음.
되니까 그게 더 안 좋지.
알았어, 성내지 마.
앞에서 냄새만 맡고 못 먹고 있어봐. 승이 나겠는지 안 나겠는지. <laughs> 니 같으면 기분이 좋겠냐?
그건 그쪽 사정이고.
아니, 우리 어머님 보시는데. 멘트 수정, 수정을 해야겠어요.
내가 편집해줄 것 같지? 아.
어, 국물 한 번만 마셔.
자?
어, 나 대신.
이만큼 남았거든요. 아. 전날에 술 드시고 오세요.
좋아요.
어. 술을 드시고 아 이러고 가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아.
어, 진짜 맛있게 잘 먹는다. 이렇게 잘 먹는데. 이렇게 잘 먹는데 왜 키가 안 컸니?
GT YUN?
일단 자스민 한잔하고.
환전을 해요?
아, 자, 이거 아까 뭐라고? 호박 뭐?
단호박 식혜. 이것도 처음 먹어보죠.
어.
그지?
아니, 이 집에서만 먹어봤지. 이 집 오늘 네 번째니까.
응, 응.
이것도 계산 따로 하는 건가?
저번에 그 행님이 조지났네. 어머, 망쳐놨네, 너를.
<laughs> 나 편집 안 해줄 건데. <laughs>
망쳐놨네, 너를. 연탄 난로가 너를. <laughs>
아,
애들도 요거 진짜 좋아해요. 식혜 안 먹는 애들 있잖아. 근데 이건 되게 좋아하더라고.
아, 특이한 맛이다.
응.
예.
많이 안 달아서 좋아요.
이게 그냥 주고 맞춰봐, 이거 뭐게 이러면 못 맞출 것 같은데?
맞출 수 있을까?
이렇게 먹어보고 이게 호박인 줄 안다고?
응.
음, 가야겠다 이제.
밥 사줬으니까 오늘 더 열심히 일을 해야지.
음. 미션 클리어. 바이바이.
배가 볼록해졌네.
응?
배가 볼록해졌어. 어, 귀엽네. 내 스타일이야. 내가 맛있는 밥 샀으니까 열심히 해. 오자.
간다.
조심해서 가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